맘대로 하라고 그래. 야, 필수예제 십오 번.
말씀을 어떻게 그렇게.
진짜 반민족주의.
야, 저 필수예제 십오 번. 자, 우리 이제 극한에서 갖는 대소인데,
유튜브 찍고 있어요?
어,
언제부터 찍힌 거지?
야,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응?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대. 얘들아. 자, 근데 요게 참인 명제야. 자, limit, 즉 극한을 취하잖아. 이렇게. 어, 우리 극한을 취해도 대소는 바뀌지 않겠죠? 어? 근데 이렇게 등호가 붙는다. 이게 극한이 갖고 있는 대소의 성질이야, 얘들아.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아. 근데 극한을 취하면 두 개의 값이 뭐 할 수도 있다? 같아질 수도 있다. 아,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럽지?
아.
아, 진짜.
쌤, 진짜 약간 미스터빈 같아요.
말 좀 해도 돼요? 선생님,
와.
코로나, 코로나가?
저 안경을 안 가져와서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아니, 지금 큰일 났어요. 아니, 안경 가져올 줄 알았는데.
선생님 마스크 좀 써주세요. 진짜.
아유, 수업하기 힘들어. 어?
저희는 보기 힘들어요.
쌤, 저
뭐, 뭘 말하고 싶은 거야? 보기 힘, 힘드나.
마스크 좀 쓰시라고요.
안경, 안경각을 열었는데 안경이 없어요.
아, 진짜 쟤 어쩌라고.
아, 뭐.
유튜브로 봐.
유튜브.
야, 야, 저, 안 보이면,
야, 일로 와. 책상 뒤로 밀어줄 테니까. 일로 와.
야, 얼굴 가리고 와. 지금 찍고 있어.
아, 어,
쌤, 다시 찍어요, 다시.
그지 말고 일로 와. 앞자리로.
일로 오면 해봐.
야, 은지, 은지 옆으로 오라고 해. 야, 니, 니 옆으로 가든가.
선생님이 같이 하지 말. 선생님이 같이 하지 말래요.
여기 안 들어 그래, 여기?
다 자리까지 맞춰.
쌤, 눈이 하나도 안 보여.
아니, 한 칸 앞으로 오면 보여?
안 보여요. 저 눈 진짜 안 보여요.
유서야, 카메라 오면 안 돼?
여기, 여기 맨 앞으로 가.
엉덩이로 나. 너 나온다. 출연 축하해.
이거 보여요? 여기 앉으면?
아니, 이거 불편해서 이거.
어, 안경을 안 가져왔네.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쌤, 저 책 없어요.
앉아있어.
뭐라고?
책이 없어요.
아, 영어책 빼는데 왜 꼭.
그, 그 내려놔.
우리 알피엠만 갖고 왔냐, 저게. 아니, 근데 아니, 둘이 똑같게 생기긴 했네.
책 좀 뽑아주세요.
쌤, 그냥 다시 찍으실래요?
아,
다시 찍어요, 그냥. 이거 앞에 다.
그래야겠다. 이거는 못 쓰겠다.
아, 그냥 설명할 거야.
책은 없는데.
아니, 설명하고 해줄게. 그리고, 아, 진짜.
수업을 방해하는 게 누구라고 생각하냐? 어? 너희들이라고 생각 들지 않냐? 어? 따지지 마. 마스크 안 쓸 거야. 나 답답해서 수업 못해. 야, 이거에 극한이 갖고 있는 대소의 성질이야. 오케이? 자, 이유를 얘기해 줄게. 자, 예를 들는 게 좀 더 편할 테니까. 자, x가 영보다 클 때 얘하고 얘하고 항상 누가 크겠니?
어, 와, 어, 왼쪽.
어, 얘가 더 크지 항상. 얘가 항상 크잖아, 얘보다. 그지? 자, 근데 극한을 취해보면 x를 무한대로 보내볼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 얘가 크지만 극한을 취하면 얘가 얼마가 돼? 이가 되고 얘도 얼마 돼? 이. 그러니까 뭐 할 수도 있는 거야? 어, 같아질 수도 있는 거지. 어? 지금 얘이지만 극한을 취하면 서로 뭐 할 수도 있다? 같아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등호가 붙어야 이게 성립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그러니까 우리가 극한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 값이 되는 게 아니라 그 값을 향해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항상 크지만 극한을 취했을 때 서로 어떻게 될 수도 있다? 같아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 대소관계가 이렇지만 극한을 취하면 이렇게 등호가 붙는다. 이게 극한이 갖고 있는 대소의 성질이야.
근데 저 화살표 동그라미 뭐예요?
참. 저게 참인 명제라고. 어. 자, 대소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극한을 취하면 여기에다가 뭐가 붙는다? 등호가 붙는다. 음. 자, 요게 내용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 여기까지 이해 가? 어. 야, 그러면 이제 필수예제 십오 번인데, 자, 요 문제 써줄게. 응? 교현아. 어, 요거 칠판 보고 이해하면 돼. 자, 요런 부등식이 하나 나와 있어. 크거나 같다. 에프엑스. 자, 요런 부등식을 만족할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에프엑스의 값을 구하세요. 자, 요게 문제인 거야. 어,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샌드위치 정리라고 부르거든?
음. 자, 샌드위치 정리가 뭔지 이제 요거 문제 갖고 그냥 설명해 줄게. 야, 극한값 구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세 변에다가 limit, limit를 취해, 이렇게. 자, x를 뭘로 보내? 무한대로 보내. 근데 바로 계산 될 거야. 야, 이거 계산할 수 있지?
네.
야, 얼마 이거, 이거. 계산해봐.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일, 그지? 자, 우변도 요거 계산해보면 얼마 되니?
삼분의 이.
음. 그러니까 얘가 삼분의 일로 수렴이고,
삼분의 이 아니에요?
삼분의 일인데?
왜요? X 계수 아닌 거예요?
계수비.
X는 안 따지지. 아니요?
어, 최고차항 계수.
어, 최고차항 계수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어, 어제 배운 거 기억나지? 어, 자, x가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 자, 에프엑스. 야, 얘도 얼마라고? 삼분의 일. 그러니까 얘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러면 이렇게 짜부가 되지. 뭐로?
샌드위치.
어, 삼분, 삼분의 일로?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가 얼마로 수렴한다? 어, 삼분의 일로 수렴한다.
삼분의
그러니까 이거 양쪽이 같은 값으로 이렇게 수렴하게 될 때 부등식에서 이런 걸 무슨 정리라고 그래 그냥?
샌
어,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 거야.
그게 십오 번이에요?
어, 그 십오 번. 십오 번에 지금 일 번 한 거야. 십오 번에 일 번. 문제 푼 거야. 어, 야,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부등식이 두 개 나오잖아. 부등식이 두 개 나오면 무조건 다 샌드위치 정리 묻는 거야. 그치? 극한값을 이렇게 물으면 샌드위치, 샌드위치 정리를 묻는 문제고, 자, 이렇게 양쪽 끝에 극한값이 이렇게 같은 값으로 수렴할 때만 얘가 삼분의 일로 수렴한다라고 보장할 수 있겠지?
등식이 있, 두 개 있,
부등식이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샌드위치 정리라고 대부분 극한 문제가.
샌드위치.
어? 어, 이런 식으로 그냥 풀면 돼. 자, 바로 이어서 이 번도 풀어줄게. 야, 이거 지워도 되지? 자, 보이나? 보이나? 보이냐? 어, 보이네. 음. 자, 자, 이 번 문제는, 자, 요렇게 나와 있어. 어, 모든 뭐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부등식이 하나 나와 있고, 자, 이거는 뭘 묻는 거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뭘 구하는 거야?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에프엑스의 뭐? 제곱.
자, 그럼 우리가 찾는 극한값이 얘잖아. 어? 그럼 요거 모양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면 돼. 일단 에프엑스를 뭐부터 해야 돼? 어, 제곱부터 해야 돼. 자, 그러면 요거 양, 요거 세 변을 제곱해. 야, 요거 제곱해봐. 그러면 어떻게 돼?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더하기 일 되지.
네.
걔는 에프엑스에 뭐가 되고? 제곱이 되고, 얘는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사 엑스 되니?
십육.
맞나?
맞아.
어, 더하기 십육. 야, 그 다음 뭘로 나눠야 돼? 어, 엑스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는 거야? 야, 바로 하자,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어, 야, 그리고 여기 세 변에다가 이제 뭘 취해? x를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을 취할 거지. 그럼 아까 내가 성질 얘기해줬지. 여기 뭐가 생긴다고? 어, 등호가 생기는 거야. 야, 이거 극한 취해봐, 바로. 얼마? 어, 구. 보다 뭐해져? 크거나 같아지겠지, 이렇게? 자, 얘도 얼마 돼? 구. 야, 그럼 따라서 얘 얼마? 구가 정돼. 선생님, 요게 만약에 같지 않으면요? 그러면 수렴값 못 구하는 거야. 그거는 이제 발산할 수도 있고 수렴할 수도 있고 알 수 없다지. 샌드위치 정리는 무조건 양끝이 같아져야 되는 거야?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요?
알 수 없다야.
알 수 없다?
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 안 할 수도 있어서 그냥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샌드위치 정리는 무조건 양쪽 끝이 같아져. 어? 어, 그렇게밖에 안 돼. 안 그러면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 갔니? 응? 자, 그 다음 우리 필수예제 십육 번이 이제 마지막 주제야. 삼각, 아, 그, 극한의 뭐지? 활용. 자, 그 십육 번이 이제 우리 함수 극한 이제 마지막. 요거 끝나면 이제 연속으로 넘어가거든? 어, 오늘 연속까지 가야 되겠지?
다 나가시네요.
그, 아, 활용은 좀 학생들이 많이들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활용은 다 풀어줄까?
세 문제밖에 없었는데.
어떻게 생각, 어떻게 생각하니?
네.
네.
아니면 거기 밑에 확인 체크 문제는 너희들한테 좀,
한번 풀어보고 풀어주세요.
음, 한번 풀 시간을 좀 줄게. 자, y는, 야, 요거, 요거는 내가 문제 설명 좀 해줄게. 야, 요렇게 돼 있는 이차 함수가 있어. 어? 근데 이 이차 함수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이 있대.
정사각형 같냐?
아니요.
어. <laughs> 어, 어.
정사각형.
누가 봐도.
마음으로 봐, 그냥 마음으로. 어? 얘가 무슨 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이야. 자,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한대. 어? 자, 그리고 limit. 자, A를 뭘로 보냈을 때? 무한대로 보냈을 때 이 에스에이의 극한값을 구하세요가 지금 문제인 거야. 음. 자, 그러면 우리 이 활용 파트는 자, 누가 변수야? A가 변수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에스에이, 즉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뭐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돼? 뭐에 관한 식? 그치, A에 관한 식으로 바꿔준 다음에 극한 계산이야. 순서가. 근데 어디가 좀 어렵겠어? 이 정사각형 넓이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것 자체가 어렵겠지. 어? 계산은 그 다음 거잖아. 근데 계산은 쉬워. 어차피 우리가 앞에서 계산은 다 연습하는 거고, 이 활용은 너희도 맨날 항상 풀어봐서 알겠지만 식을 표현하는 게 어렵잖아. 그지? 응. 자, 얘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자, 일단 여기 좌표를 문자를 새로 쓸게. T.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뭐해? 같지? 그럼 얘는 뭐가 돼?
A 마이너스 A.
어, 이티가 되죠?
아, 네.
정사각형이잖아.
아,
어, 얘 이티잖아. 오케이?
진짜 너무 헷갈려요, 쌤.
<laughs> 참, 나와.
<laughs> 너무 직사각형 같아서 너무 헷갈려.
어, 어.
다시 설명해 주세요.
직사각형이라 이해를 못하겠대요.
네, 정사각형을 옆에다가 하나 그려주시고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선생님.
아니, 정사각형이니까 요거 좌우, 좌우가 대칭이잖아.
높이는 정사각형 되잖아요.
아, 그냥 봐. 이거 또 어떻게 그리고 있어, 이걸 또.
아니, 다시 설명해 달라고요, 처음부터.
어? 뭘 설명해야 되는 거야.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그러니까 여기를 T라고 잡으면 요게 T잖아. 그럼 요것도 T잖아. Y축 대칭이니까. 그럼 이거 한 변 길이가 이티겠지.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이티겠지?
네.
아니, 이 정도 설명했는데 못 받아들여? 야, 여기 좌표를 그럼 뭐라고 쓰면 돼?
T, 이
어, T, 이티라고 쓰면 되죠?
선생님 왜 T로 했더라요?
T는 그리고 양수.
그냥
아니, 그냥 잡은 거야. 모르잖아. 어.
뭐를 T로 잡은 거예요?
여기 좌표, 요 점의 X좌표. 어. 그지? 어쨌든 이거 넓이를 찾으려면 여기 좌표를 찾아가야 되잖아. 어. 야, 그러면, 자, 요 점을 여기 함수에다 이제 뭐 하면 돼? 어, 대입하면 돼. 자, 대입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어, 이티는 마이너스 a, t제곱 플러스 a가 되지? 어. 자, 그리고 다 한쪽으로 넘겨봐. 에이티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a는 영 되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에스에이는 이 정사각형 넓이인데 이게 한 변 길이잖아. 어, 즉, 뭐야?
T제곱.
어, 사 티 제곱. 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t를 뭐로 바꿔줘야 돼? 그치, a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이 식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t를 a로 바꿔야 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얘가 뭐야?
영이요.
아니, 얘가 t에 관한 뭐야? 이 차 방정식이지.
A를 못 봐가지고.
어, 그러면 얘는 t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 어, 근의 공식밖에 없죠.
은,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어? 어, 그럼 근의 공식 해봐. 어떻게 돼? 짝수차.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a 제곱이지? 응? 자, 그럼 그 t는 양수지? 어, 그러면 뿔마 중에 누구겠어? 어, 플러스. 어, 그러면 이렇게 쓸게. a제곱 더하기 일 빼기 얼마야? 일. 어, 야, 됐어. 자, 이제 자, 여기다 집어넣을게. 이거 지우고. 야, 사 티 제곱이야? 자, limit a를 무한대로 보낼 때 사 곱하기 자, t에다가 이제 뭐 집어넣으면 돼? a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일 빼기 일이 되겠지, 이렇게? 저까지 돼? 야, 얘들아, 요거 가로 안에가 무슨 꼴이야?
유리,
아니, 가로 안에가 무슨 꼴이야? 꼴부터 파악해야지.
은꼴.
응, 무한대분의. 무한대분의?
무한.
무한대 꼴이죠. 차수 봐야 되지? 얘 몇 차?
일.
얘도. 요거는 상수니까 날라가겠지. 영으로. 야, 요거 그냥 계수비로 풀자. 어, 그럼 뭐분의 뭐로 수렴하는 거야? 어, 일분의 루트 일. 해서 어차피 일이죠? 얼마? 어, 사. 자, 요런 식으로 푸는 게 활용이야. 활용은 특별한 내용은 없고, 어? 어, 활용은 그냥 이거밖에 없어. 여기, 여기 식을 요 변수에 관한 식으로 뭐 한다? 표현한다.
뭐라고요?
요 값을. 요, 뭐라?
뭐라고요?
아니, 지금 얘기하고, 있, 설명하고 있잖아요. 여기 있는 식을 뭐에 관한 식으로? A에 관한 식으로 뭐 한다? 표현한다. 그리고 계산. 활용은 그게 다야. 어, 근데 활용이 좀 어렵겠지? 어, 그 너희들이 좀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 근데 일단은 앞에 거 계산부터 좀 연습 좀 하시고, 부정형 계산 어, 연습하시고, 그 다음 이제 활용. 근데 활용이 문제가 많지가 않아. 어, 알피엠은 좀 꽤 있겠지? 어, 그럼 알피엠까지 너희들이 좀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될 거야. 자, 일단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할게.